안녕하십니까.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조튜브입니다. 잠 잘 깼어요. 와. 오. 어우. 이야. 어, 오랜만에 먹는 거네.
음.
아, 맛있겠다. 아유, 간 미쳤다.
맛있어?
와. 나 이건 내가 먹을 때만 하지만은 팔아도 돼.
진짜?
진짜 팔아도 돼, 이거. 진짜 맛있어.
가게 한번 차려볼까?
찐해 맛이.
가게 한번 차려볼까요?
음, 음.
<laughs>
음. 와, 진짜 맛있다.
진짜요?
어.
출국 푸드 장수제비.
아, 야, 진짜 맛, 진짜 맛있어.
<laughs>
야, 이거 오랜만이다.
아, 오빠 좋아하는.
야, 이거 작년에 맨날 먹었네, 맞지?
응. 이제 복숭아의 계절이 와가지고.
진짜 복수해주러 왔구나. 하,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거.
<laughs>
아, 이것도 우리 또 채소도 주막 사장님이 보내준 거 아니야, 꿀 이거.
음, 너무 요긴하게 잘 먹고 있지.
응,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작년에는 이거 먹느라고 땅 아무것도 안 먹었던 것 같아.
짠!
오, 음,
맛있어요?
이건 질리지가 않아, 진짜.
진짜?
와,
올여름 또 한가득 먹겠다.
다 쌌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캐리어 내가 싹 닦았어.
아, 좋아, 좋아, 좋아. 내려와야지. 어딜 여기서 빠이빠이 하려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우, 이제 뭐, 어? 능수능란해 이제. 음, 간다. <laughs> 아이씨, 저, 좋아하는 것 같다. <laughs> 저희 미리 와 있네요. 허허, 오랜만이네요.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 울렁증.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영상 보신 분은 아시다시피 저랑 존이랑 그동안 힘든 여행만 했어요. 인도, 이집트, 또 어디야 아마 뭐 요르단, 어?
인도, 이집트, 뭐 요르단, 어, 또 어디
그런 고생스러운 것만 해가지고 저번에 한번 또 인도 비스무리한데 한번 같이 가려다가 진짜 진심 생당할 뻔해가지고 알겠다.
누나.
<laughs> 그럼 내가 <laughs>
<laughs> 아니, 어, 어, 이번에는
이번, 이번에는 조금 그래도 호화스러운 여행을 좀 해보자 어, 해가지고 저희가 저도 안 가보고 조니도 안 가보고 또 어디 가면 좋을까 하다가 아, 캄보디아가 나왔어요.
어, 해보자. 어,
캄보디아가. 왜냐하면 조니가 또 어디야 그거 뭐 앙코르와트 보고 싶다 그랬었거든.
앙코르와트.
그래서 오늘 앙코르와트 이제 캄보디아를 가는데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아까 말했죠? 호화스러운. 어, 오늘 처음으로 조니 인생에 비즈니스를 한번 또 타고 씨.
아, 내 인생의 비즈니스.
아, 씨. 이 정도 된 거 아니야?
예, 아, 그지. 아, 처음에, 아, 맨 처음에 캄보디아에서 캄보디아 인도랑 많이 얼마나 다를까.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어, 아니, 사실 앙코르와트도 계속 가보고 싶긴 했는데, 어, 그래서 일단은 가장 비즈니스에서 홀딱 넘어갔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오늘만큼은 좀 조니와 같이 호화스러운 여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어. 야, 이 정도면 뭐 호텔도 좋아.
그래. 음.
그러니까 한 사 점 오 성, 오 성 돼요.
지금 잡은 데 다 좋았어.
다 좋아, 다 좋아.
음.
어, 호화스러운 여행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불만 없죠?
어, 그치. 아직까지는 뭐. 예, 아직까지는. 예. 아니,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까지 계획을 철두철미하게 짠 적이 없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호텔 예약하고, 비행기 다 예약하고, 버스까지 예약하고, 거기 현지에서.
어, 이번 거 진짜 철저했지. 어, 싹 다 예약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는 항상 여행 가기 전에 그냥 딱 비행기만 딱 끊고 당일날 그때 따다다다닥 했는데 이번 그렇지, 그렇지.
도착해가지고 숙소 잡고, 도착해서 어디 이동할지 여행 잡고, 뭐 이렇게 그런 거 잡고, 그래서 인도에서 그, 그 골랐잖아, 그래서. 어.
<laughs> 뭔 꼴.
<laughs> 그 꼴, 그 꼴.
<laughs> 어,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번에는 사 박 오 일 여행인데 사실 오늘 도착하면 저녁이어가지고 오늘 하루는 빼야 돼.
<laughs>
거의 삼 박 사 일 여행인데 진짜 일정을 따다다다다다닥 다 짜놨어요.
음.
나도 이런 여행은 처음이야.
그러니까.
정말 제이스러운 여행.
음.
아, 기대가 돼. 커피 한 잔 드시고.
아.
원래 존이랑 딴 나라도 많이 알아봤는데 존이가 이렇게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이게 일하는 도중에 이제 간만에 정말 쉬는 날 생겨가지고 같이 가는 거라서.
그러니까 나 이- 공항 얼- 얼마 만에 가보는지 모르겠네.
나랑 마지막으로 간 거지?
그럴 거야 아마. 맞, 그치 그치.
그치? 그래, 그때 마지막이었어.
이집트 갈 때. 이집트 갈 때.
아, 왜? 우리 마지막은 터키였어.
어, 그치. 마지막은 터키였지.
그래. 사실 원래 계획은 남미였는데 <laughs> 남미 얘기했다가 <laughs> 표정이 엄청 안 좋아 보이더라고.
아, 그랬었어?
<laughs> 그리고 이게 <laughs> 시간도, 에, 이게 시간도 안 맞고, 에, 딱 삼 박 사 일 깔끔하게 짧게.
<laughs> 네.
근데 일본도 갔다 왔어, 태국 갔다 왔어. 서로 안 가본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둘 다 안 나온 데가 캄보디아였죠.
괜찮지, 아무래도.
어, 나쁘지 않지. 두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차가 너무 막히는데? 다시 타면은 호강여행 여기서 끝나겠다, 야.
그러니까. 아,
의자 뒤로 제끼고 가고 호강하네. <laughs> 그래, 이거 오늘 비행기 못 타면 그냥 이걸로 그냥 끝내는 걸로.
그러니까. 아, 너무 오래 걸리네.
어, 야, 어, 차 엄청 막힌다 오늘 진짜. 일곱 시 이십 분 비행기인데 아, 불안하다. 터미널 투가 이렇게 멀 줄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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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프리미엄 프리미엄. 오. <laughs> 잠깐만, 한 시간 남았는데 라운지 한번 갔다 가야지.
그치, 한번 가야지.
이거 얼마짜린데 이게.
한 번도 안 가봤잖아.
아, 기다려. <laughs>
너무 웃겨.
예, 시간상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빨리 가자 그냥. 아,
안 될까?
안 될까? 한번 해볼까? 비벼볼까 한번 어떻게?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우리가 일곱 시 이십 분 거잖아 비행기가.
그러니까 뭐, 어, 그러니까 라운지 갔다가 늦으면 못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비벼볼까? <laughs> 아, 다 왔잖아. 한 칸만 더 가면 되잖아. 한 칸만 더.
그러니까 한 칸만 더 갔다가 못할 수도 있는데.
아, 한 칸만 더 가봐. 어, 그래 가보자. 어. 찾았어 찾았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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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야, 라운지 대박 대박. 요, 여기 일단 짐을 둬.
어, 그러니까 야, 여기 좀 여유 있게 즐기러 오는 데 아니야?
일단 짐 두고. 아니야 아니야.
승용차냐?
<laughs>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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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왜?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뭐 먹고 가자.
와, 야, 진짜 잘 돼 있다.
그러니까 먹자.
가자.
왜?
<laughs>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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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왜?
진짜 늦었어, 진짜 늦었어.
그 맛있어 자리?
어, 맛있네.
너 그거는 몰랐구나.
뭐?
아, 나 이거 알레르기.
아, 알레르기 있어?
어, 왜 미친 자야.
아, 진짜 알레르기 있어?
아, 나 케이크 하나만 먹는다니까.
아, 진짜? 아, 늦었어.
어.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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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저희가 되게 일찍 출발했는데 이게 도중에 그 차 사고가 나가지고 도로에서 아, 엄청 막혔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뭐 원래 라운지도 갔다가 이거 다 하려고 했는데 아유 진짜. 근데 우리 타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어디까지 걸어가야 돼 도대체?
한참 가야 돼. 이런 팔짱 가봐.
와 씨. <laughs>
어딜 가나 이런 팔짱 가봐. 어. 어떻게 이렇게 살아야 돼. 여기서부터 좀 천천히 걸어.
왜 왜 왜?
여유 있게.
아, 왜 왜?
아, 우리는 이제.
아, 비즈니스니까 이제 예 그냥 줄 안 서니까.
아, 비즈니스. 그러니까 저기.
아 <laughs>
<laughs> 네, 여기서라도 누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여기서 누려.
얼마짜린데 표 그거.
그래. 아, 좀 천천히 가자.
어, 야, 좀 여유 있게.
아, 근데 이 시간 있으면 케이크 하나 먹었겠다.
아, 나...
아, 이럴 줄 몰랐어. 많이 안 타봐가지고 내가 잘 몰라. 아, 가자 가자. 오, 좋아 좋아. 둘이 얼마나 뛰었는지 지금 땀이 아우.
야, 티 내지 마, 그런 거.
아, 예. <laughs> 아, 그치.
어.
아, 비즈니스네. 티내면 안 되지. 아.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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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야지. 아, 티내지 마. 티내지 마. 지금 가뜩이나 지금 라운지 못 가서 지금 좀 어, 씨, 기분 안 좋은데 지금. 어, 즐겨 즐겨. 이런 거 언제 해볼 줄 알고 또. 근데 진짜 지금 생각해보니까 우리 라운지 먹어도 됐겠다. 이 정도면 진짜 괜찮아.
나 케이크 하나 먹고 싶었는데 엄청 맛있게 생긴 거지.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뭐 주겠지. 맛있는 거 주겠지. 그래, 아, 그러니까. 그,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부터는 이제 자주 이용하면서
너무 티내지 말았지.
먼저 가봐. 나 잘 모르니까.
먼저 가 먼저 가. <laughs> 오, 조니요. <laughs> 아, 너무 높다.
어.
아, 아, 근데 확실히 좋지. 아, 좋다, 좋아.
아, 씨.
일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해야 돼. 그 인도 갔다 온 게 다 이게 축적돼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번 더 가자 인도.
<laughs>
갈 수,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있다가 뭔가 내가 꼴 보기 싫어.
어, 어.
뭔가 내가 별로야. 어, 싹 이렇게 못 올리냐 이거.
뭐야? 너도 초짜네 이거.
<laughs> 아, 몰라 나 이거.
야, 뭐 하는 거야?
어, 몰라.
어떻게 올리는 거야?
올려봐. 안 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그거. <laughs>
버튼.
아, 버튼이구나.
너 타봤다며.
딱 한 번.
창피해 지금 사람들이.
창피하지. 아씨.
어, 이거 계속 올리고 있어야겠다.
아이, 버, 버튼이구나 이게. 제가 또 한 번 타봤다고 비즈니스 이렇게 웰컴 드링크를 줘요.
아, 음,
좋지 않습니까? 아,
달라. 사실 그냥 주스거든.
아, 그치.
<laughs> 코 나왔어.
뭐 먹을래? 그냥 이거 먹을래? 매운맛 불고기? 그래, 이거 먹자.
음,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래, 저거 먹자.
와인.
와인도 먹어야지.
원래 이런 데서 딱 이제 와인 한 잔 딱.
그렇지, 그렇지. 딱 봐도 진짜 이름 와인 같지 않아? 이 사람 이름, 이름 와인 같아. 미스터 와인. <laughs>
아, 근데 모르겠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아니 뭐 아무 달라 하자 그냥. 승무원도 이제 에이아이로 하네. 아, 벌써 에이아이 시대야 이제.
어, 사람이 아니었구나.
그래. 모델로도 주기 싫다 이거지.
음. <laughs>
야. 아, 뜬다 이제. 오늘 난기류 심하다 오늘.
아, 비즈니스 못 피해가는구나.
<laughs> 못 피해가.
더 심한데 오늘?
난기류도 이거 비즈니스도 난기류 못 피해가지. 얄짤 없지. 아, 엄청 편해 보여. 아, 장난 아니니까 지금.
아,
아, 어, 아 어디까지 누우려고. 어디까지 누울게.
너무 누웠다 잠깐. 아니, 너 감회가 새로워.
감회가 새로워? 왜?
그 우리 인도 기차에서 누웠을 때랑 <laughs>
꼭 그 얘기 해야겠어? 아, 꼭 그 얘기 해야 돼? 그, 그 얘기 하지 말자.
아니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
어.
그냥 갑자기 뇌를 스쳐 이러고 지나가거든? 지금?
아, 저 새끼 진짜 씨. 너가 이어폰 꼈으면 좋겠다. 이어폰. 제발. 제발. 그러니까 내가 안 잘게. 어. 안 잘게. 됐어. 알겠어. 그냥 이대로 밤새게. 아, 이미 샜구나. 응. 그래, 그래, 쭉 갈게 이대로. 어, 내 잘못이지. 근데 애초에 이거 탄 내 잘못이야. 맞아. 어, 누구 탓을 하겠어. 비행기 탔으면은 두 시간 만에 도착했을 테고 지금쯤 숙소에서 꿀잠 자고 있을 텐데. <laughs> 아, 내 잘못이다. 아, 내 잘못, 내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맞아, 맞아. 어. 아, 진짜 잠 겨우 들었는데 저 씨. 아, 똑같은 노래 무한반복이야. 아, 그래, 이 판 사 판이다 이제. 아, 부탁해 내 사랑을 가져게 해줘. 어, 훨씬 낫네. 아, 아, 어이구 좋아라. 훨씬 훨씬 낫다 진짜. 어우. 이 머리에 비비비스 무대가 좋아. 훨씬 낫지 저 노래가.
어? 아무것도 안 들려?
이 노래를 끄잖아요? 이런 걸 들어야 돼. 아.
그 인도에서 나 이렇게 누워가지고 불쌍하게 막 이렇게 쪼그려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어.
그 알지?
어,
그때 막 옆자리에서 막 음악 겁나 크게 틀고 한밤중에.
어, 어, 어. 와, 그 인도 기차에서 누웠을 때랑 지금 이 그 무슨 편안함이냐, 이 아, 흔들림 없는 편안함이라 그러나?
아.
아,
<laughs> 아. 어디까지 내려가게?
어, 몰라.
아, 그만 내려가.
어, 어, 너무 내려간다 이거.
어, 야.
네, 구아바 주스고요. 사과 주스, 물, 오렌지 주스입니다.
아우, 가리비를 주네.
솔직하게?
어, 솔직하게.
그 동해에 가면
아, 아, 야, 길어지네. <laughs> 그냥 맛있네 맛없네 하면, 하면 되는데 동해에 가면 나오네. 되게 솔직하네.
아, 맛있어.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되지.
맛있는데, 음,
어. 야, 샐러드. 어우, 우아해 뿌리는 거. 오, 샴페인. 이야. 아, 아, 좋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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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래 비즈니스를 타야 되는 사람이었네.
나?
아, 진짜 어울린다.
그러니까 내가
인도 기차가 아니야. <laughs> 이걸 타야 되네. 내가 인도 기차를 엄한 사람을 태웠어?
인도 기차?
그러니까 이런 걸 태워야 됐었는데.
덕분에 여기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아유, 금 갔어 여기. 이거 회항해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이거 회항해야 돼. 아, 이거, 이거 너무 위험해.
그러니까 이거는 중대 사항이야. 이 정도면 회항해야 돼.
어, 이거 중대에서 이거 회항해야지, 맞지?
아, 이건 아, 농담이야.
참아야지 그래도.
또 불편한 사람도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농담인데 또 불편하면 안 해야지.
<laughs>
농담인데 장난친 건데. 아, 이건 안 쓸 수 있잖아.
그래, 장난칠 수 있지.
그래. 스테이크가 있었는데. 아, 이것도 맛있겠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또 씨. 야, 오이물 먹어, 오이물.
아,
<laughs> 오이물 몰라? 레몬물, 오이물.
너 이런 거 자꾸 하면 사람들 불편해.
아, 아, 근데, 아, 근데 오이물, 오이물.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우리.
오이물, 오이물.
아.
스테이크가 있었는데 그걸 못 봤어 내가. 근데 이것도 맛있을 거야.
그러니까.
많이 먹어.
근데 저 옆에 스테이크가 맛있어 보인다.
어, 맛있어 보이지? 아, 스테이크 맛있거든 내가 난 거. 아, 진짜 아쉽다. 그 고추 모양 때문에 나 메뉴 두 개밖에 없는 줄 알았어.
아, 그래?
음. 음. 맛있다.
응, 맛있어.
뭔가 좀 아쉬운데 라면 하나.
아, 좋지.
아, 좋으세요?
아, 좋지. 너무 좋지.
네, 라면 드시죠. 이야. 하여간 아이스크림 겁나 좋아해. 왜 과일을 안 좋아할까?
응? 음.
맛있어? <laughs> 아, 양봐.
아, 그러니까 나 푸짐하게 한 상이 나오네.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먹냐 이거? 우리 프놈펜 도착해서 뭐 안 먹어도 되겠다.
뭐 먹을 수가 없어 더 이상.
어, 배부르지? 나 또 스테이크 시켰잖아. <laughs>
이거는.
어, 어.
응? 뭐?
아, 배불러. 이거 스테이크 먹어야 돼.
<laughs>
오, 스테이크. 맛봐 빨리.
어, 그거 먹는구나.
아, 그럼. 왜 존이 먹이려고 시킨 거 아니여.
나 먹이려고 시킨 거야?
그럼 언제 비행기 스테이크 먹어봐.
<laughs>
맛있지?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잘 자네. 반짝반짝하네. 저희가 재수없게 난기류를 만나가지고 아, 지금 속이 너무 울렁거려요 지금.
야, 버스도 안 하는 월매를.
어, 어. 아, 힘드시겠다 진짜 승무원분들. 아, 이제 무사히 수속을 마쳤는데, 야, 인당 비자 비용이 삼십 달러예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세네.
나 깜짝 놀랐어. 아니, 태국도 공짜야. 베트남도 공짜고.
여기 근데 금방 나라들은 다 공짜로 알고 있거든.
근데 캄보디아 왜 이래? 어? 야, 그 너, 너무 비싼 거지 이거는. 비행값이야.
아, 비행값이야?
<laughs> 비행값이지. 오, 뭐야 뭐야. 오, 와. 오, 캄보디아 후덥지근하다. 어?
오랜만에 느껴본다 이거.
아, 유심칩을 어디서 사야 돼? 어? 이 시간 연대가 있을까? 오 일에 오 달러면 진짜 싼 거야.
이거 괜찮지?
여기, 야, 아니 보니까 이게 비자값만 비싸고 나머지는 싸구나.
야. <laughs> 아, 그런 거야?
<laughs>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벌써? 아, 벌써 기다려. 아직 나가보지도 않았는데. <laughs>
<laughs> 제가 방금 인사말을 배웠어요. 여기는 코쿤카가 아니고 어쿤이래요.
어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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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게 인터넷 유심 넣자마자 바로 빨라지는 거 맞지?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너무 빠른데?
야, 너무 좋은데? 어, 캄보디아 좋다.
야. 그러니까 어쿤, 어쿤, 아 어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어쿤, 어쿤, 어쿤.
삼만 칠천 원 비싼 건데?
숙소까지 삼만 칠천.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야?
어, 구불.
어, 이거 가격이 꽤 나가는구나.
맞네. How much? Five dollar? No information. No information.
No information center.
No information center.
호텔, 호텔.
아예 못 알아도 그럼 가, 맞는 것 같은데?
호텔, 호텔.
호텔.
호텔?
Five dollar?
No information center?
No information center 오케이? 동남아 카카오 택시 그랩으로 부르려 그랬는데 어 와가지고 가격 나쁘지 않게 해줘가지고 그냥 본의 아니게 반값이니까 어 툭툭 한번 타고.
그래, 그래. 그러니까 어. 반값 반값이니까. 어, 오랜만에 뚝뚝도 타보고.
<laughs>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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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은 이제 뭐, 뭐 아무렇지 않아 이제. 어.
그치. 대신 이게 사고 나면 바로 즉사긴 한데 예, 한번 가볼게요. 어, 재밌네. 와, 나 이렇게 공항 오자마자 툭툭으로 어디 가보긴 처음이야. 야, 이게 툭툭으로 호텔에 간다고? 가깝나 그렇게?
근데 택시로 구 불이면은 가까운 거리는 아니거든.
그치. 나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캄보디아 좋아. 오, 야, 이거 생각도 못하게.
어차피 야. 아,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도 엄청 더워졌잖아.
야, 그렇지.
나 엄청 더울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어, 괜찮네 이 정도면. 어, 설마 이상한 데 가겠어?
아, 하여간 인포메이션도 가기만 해. 하여간 가기만 해. 나 돈 절대 안 줄 거야, 알지? 어, 근데 확실히 전 세계 여행하기 전에 인도 한번 갔다 오는 게 맞아. 거기서 <laughs> 모든 걸 배울 수 있어. <laughs> 나 솔직히 아까 뭐 인포메이션 얘기하길래 나 깜짝 놀랐잖아. 오, 야, 그걸 기억한다고? 나 기억 못했거든. 와, 공항 나오자마자 반짝반짝하네.
야.
이야, 와우, 사랑으로. 이야. 아, 봐봐. 진짜 이뻐. 이야, 엄청 깔끔해.
깔끔하게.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게 아까 오면서 봤어?
음.
두리안, 두리안, 막 두리안 계속 팔어.
그 가격도 되게 싸 보이더라고.
그럼 가격 봤어?
어.
<laughs> 가격 언제 봤어?
여기 여기 사천이 일 불이야, 사천.
그래?
아.
어, 진짜 깔끔하다. 이게 무슨 광장인가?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이야. 이야. 아, 근데 공항에서 진짜 가깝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금방 왔다, 야.
금방 와.
어.
오, 파이브 스타. 오호. 야, swimming pool도 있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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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야, 좋다. 아, 이쁘다. 무슨 우리 신혼여행 온 것 같아. <laughs> 야, Sky upstairs.
아. 아. 아이고.
우와.
어, now open? 아, 오케이.
와, 진짜 크다. 와.
야, 크네. 크네.
어, 너무 좋은데? 가격도 한 십만 원 정도였고 일 박에.
음.
어, 저 괜찮다.
괜찮지.
어, 지금까지는 좋은데?
음.
캄보디아?
왜?
개인적으로 저는 그 바디 샤워랑 샴푸를 좀 밖에 쓴 걸 좋아해서 좀 그것만 사고 들어오시죠.
왜? 어떤 거? 음, 음, 음. 아, 오케이. 아, 또 그러세요.
예.
아, 오케이.
방이 와이파이는 잘 되는데 통신이 아예 안 터진다 이거.
음. 음, 그러니까 여기 못 일라도 몰라.
<laughs> 편의점만 갔다 오자.
그-
그래, 내일 가자. 내일이 되게 기대된다.
그러니까 좀 밝을 때 봐야지 좀 더 이쁠 것 같아.
어, 나 지금 약간 그 느낌이야. 그래, 이게 동남아지. 뭔 말인지 알아? 가격 면에서나 그런 거 있잖아, 왜. 사실 더 이상 태국은 동남아가 아니라니까?
왜? 아, 비싸서?
너무 비싸. 이제 한국이야, 거기 솔직히 말해서.
근데 여기 아직까지 그런 느낌이 있다. 솔직히 아직 뭐 음식이나 이런 거 먹어보진 않았지만은 호텔까지는 너무 좋다.
그러니까.
앞에 사원도 있고, 아, 내 아침이 진짜 기대된다.
오, 구경하러 와야겠다.
아, 지금 조니가 기분 되게 좋아 보여.
그러니까 지금 날씨도 좋고, 어, 뭔가 분위기도 좋고, 어.
맞지? 어. 야, 너무 좋다. 쏨땀도 있어, 쏨땀. 와, 아니 지금 이게 딱 뭔 느낌이냐면은 태국 같으면서도 또 그 안에 베트남이 있어.
그러니까.
아, 캄보디아가 딱 중간 지점이지?
그지, 그지. 사이에 있으니까.
사이에 있지? 그래서 그런가? 어, 신기하다. 근데 편의점 왜 이렇게 멀어?
여기 아니야?
어? 아, 이거 아니야, 이 편의점. 어? 아니, 설마 아니야, 여기.
아, 어.
아, 여기 아침 오면 진짜 예쁘겠다. 아, 근데 진짜 다시 말하지만 왜 이렇게 멀어? <laughs> 아, 어디야, 편의점.
어디야?
가격이 기본적으로 다 그냥 달러네. 이게 캄보디아 돈 개념 없어.
아, 그러네.
어, 어딜 가나 달러야, 어딜 가나.
어.
공항부터. 캄보디아는 진짜 달러를 많이 갖고 와야겠다.
기본으로 달러만 받네?
어, 왜냐면 태국이랑 베트남은 현지 돈을 많이 쓰거든? 달러 거의 안 쓰고. 야, 드디어 왔다. 오, 잘 돼 있다. 작은 거 없어?
이게 괜찮은 건가?
또 큰 거 쓰면 또, 아, 노래도 마음에 들어. 여기 선곡 왜 이래? 아, 미쳤다 진짜.
어, 너, 너 기분 되게 좋아 보이지?
아, 지금 캄보디아 진짜 뭐야, 선곡. 여기 한국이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치석 케어도 해줘?
<laughs> 야, 다 해주네. 여기 뭐 치석계도 해주고.
야.
여기 한국이야. 포카리 있어, 포카리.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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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몽이 있어.
웬일이야. 자몽이 있어. 야, 여기 웬일이야. 미쳤다. 여기 한국이다. 큰일 났다. 어?
야, 박카스.
대, 아, 조니 어쩔 거야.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어쩔 거냐고.
<laughs> 근데 지금 국뽕이 왜 올라오는 거야, 갑자기?
<laughs> 아, 흑봉 지금 장난 아니니까 지금. 또 찾아, 또 찾아봐. 봐봐, 여기 지금 마트잖아. 마트에서도 다 달러를 표시해놨어.
아, 그러네.
캄보디아 돈으로 얼마인지 아예 안 해놨어 지금.
아, 그러네.
와, 뭐야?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어. 아, 이 나라 사람들은 달러 쓰나 보다. 그래, 포카리. 아, 와, 여기 지금 노래 봐봐.
그래, 포카리.
와, 아, 이니. 아, 미쳤어 여기 지금 선곡. 아, 좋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 아, 받기는 받네.
달러 캄보디아 돈. 받긴 받네.
어, 그냥 이제 금액.
받겠지 당연히. <laughs> 신라면에 불닭볶음면에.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이게 달러 갖고 올 때 작은 돈을 갖고 와야 되겠다.
그러니까 좀 잔돈 챙겨와야 될 것 같아.
어, 못 바꿔주네.
오 불, 십 불 정도?
캄보디아에서 또 포카리 또.
그러니까 아, 캄포카리.
아, 야. 아, 다른 여기서 먹으니까 더, 더 맛있네.
음, 맛있네.
저희 오늘 이렇게 무사히 캄보디아 도착했고요. 저는 또 편집을 좀 해야 되고, 예, 조니는 좀 이제 씻고 잔다 그래가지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아세요? 혹시 사와디카 아닐 텐데.
살짝 아닌데.
수오스다이.
수어스타일.
아, 편집 다 했어요. 아, 피곤해. 겁나 잘 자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오스다이.